전도는 교회를 데리고 오거나 내가 믿게 만드는 게 전도가 아니에요. 전할 전, 길도, 진리를 그냥 전하면 끝, 내일 끝, 내가 할 일은 다 한 거예요. 이건 뭐 은사가 뭐가 필요해요. 여러분이 아, 저 사람 전도 진짜 잘해. 어떤 사람이냐면 거두는 은사가 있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, 한 사람이 예수 믿고 교회에 나오기까지가 이게 간단하지 않습니다. 어려서부터 따져보면 누군가 그 사람에게 계속 한두 마디씩 복음을 전했어요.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어느 누군가 한 사람이 그 마지막에 툭 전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때문에 교회 온 거예요. 어떤 사건이 하나 터졌는데 갑자기 옛날에 막 나에게 교회에 오라는 사람이 생각이 나요. 그래서 온 거예요. 그러니까 마지막에 교회를 데리고 온 사람이 일 다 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아니에요. 사실은 앞에 누가 다 하고 그 사람이 그냥 거두는 일에 쓰임 받았을 뿐이에요. 우리는 그 데리고 온 그 사람을 보고 와 박수 쳐주지만 실제 하나님은 내가 뒤에서 다 했어. 뒤에 엄청난 일이 있는 거예요. 이 말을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요, 심는 사람이 따로 있고 물을 주는 사람이 따로 있대요. 근데 그 믿음이 자라게 하시는 거는 니네들이 하는 거 아니야, 하나님이 하는 일이야. 여러분, 명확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요, 누구는 계속 전하는데 안 되고 누구는 뭐 한 번 하니까 되고. 근데 하나님 보기에는요, 전도한 사람에게 상이 돌아가는 게 아니다. 물 주는 이나 심는 이나 똑같대요. 왜? 어차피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. 그러니까 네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누군가 때려줘야 돼요, 계속해서. 그래서 하나님이 천국에 오면 상급이 똑같대라고 얘기해요. 거두는 은사 있는 사람이나 때렸던 사람이나 그 역할을 하면 되는 거예요.